안녕하세요. 삼십이 년 전통의 흑염소 요리 전문점 경기도와 경기관광공사에서 주관하는 경기 대표 노포로 선정된 수양농장가든의 김 부장입니다. 지금 여기 많이 시끄럽죠?
응찰하신 분들은 사무실로 오셔서
지금 저는 충주의 그 염소 경매장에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응찰하러 오신 분들도 있고 이렇게 염소를 가지고 오신 분들이 계셔요. 그래서 이건 품번이랑 이 마리수 번호랑 성별, 뭐 키로수 해서 염소들이 이렇게 경매 응찰 대기 중입니다.
야, 이렇게 해서 개근해서 한 마리씩 다 들어가네요.
사람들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저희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왔는데 어, 이른 아침에도 사람들이 참 많네요. 지금도 염소가 추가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각자가 필요로 하는 염소들을 경매에 들어가겠죠. 오늘 화요일인데 이렇게 충주축협은 매주 화요일날 오전 아홉 시에 경매장이 이렇게 열립니다. 저쪽 반대쪽에도 염소들이 계속 이어서 있어요.
염소를 구매하신 분들은 사무실로 오셔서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흐름만 보러 왔어요.
저희 지역은 염소 보낼 거에
염소들이 많이 들어오는지, 얼마나 활발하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는지 흐름만 보러 왔는데 제법 사는 사람들, 파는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온라인에 염소 입찰이 열 시까지고 경매 시작이 바로 한 시입니다. 일월 이십일 아홉 시 경매 시작시간이 열 시입니다.
이번 영상은 짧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수양농장가든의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음 주부터는 토요일 시작합니다.
구독 버튼 누르시면 수양농장가든의 최신 정보를 쉽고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관련 정보는 왼쪽에 올려둘 테니 궁금하신 분들은 하나씩 클릭하셔서 시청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수양농장가든의 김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